안녕하세요, 빛나는 곰 튜브입니다. 자, 이번 영상은 베러베러 여러분들 오래 기다리셨습니다. 자, 이천이십오 년 일월 어, 티어리스트, tier list를 가지고 왔습니다. 자, 이번에는 티어리스트 만들기가 조금 까다로워서 오래 걸렸습니다. 어, 그래도 제 일월 tier list에 말씀드리기 앞서서 tier list는 정답이 아니며 제 말도 백 퍼센트 정답은 아닙니다. 그냥 참고만 해주시길 바라며 틀린 점이 있을 수도 있고, 그리고 tier list에는 정답이 없다는 점 말씀드리면서 어, 티어리스트 시작하겠습니다. 아셨죠? 자, 그러면 이 수많은 UR 중에서 누가 과연 일 tier인지 지켜봐 주시기 바랍니다. 그럼 티어리스트 바로 시작하겠습니다. 아이! 자, 일단 B티어죠. B티어. B티어는 어, UR 타츠, UR 봄, SSR 플러스 메탈라이트, 메탈라이츠, 그리고 SSR 플러스 탱프, SSR 플러스 피닉스맨, SSR 플러스 게류간 슈프, SSR 플러스 구동기사, SSR 플러스 아토믹, 가로우, 플래시, 고캐츠, 돈신, 교로교로, 실버팽, 좀비맨, 번견맨, 탱크톱 마스터, 그로리버스, 심해왕, 지저왕이 있습니다. 자, B티어에 있어서 안 좋은 게 아닙니다. 충분히 B티어에 있어도 신섭이나 그리고 PVE 컨텐츠를 미는 데는 아무 문제가 없습니다. 여기에서 아무거나 얻어도 PVE 해서 컨텐츠 미는 거는 아무런 문제가 되지 않고요. 다만 B티어는 이제 뭐 협회 경기에서는 어 찾아볼 수 없는, 협회 경기에서 PVP 컨텐츠에서는 잘 보기가 힘든 그런 캐릭터들입니다. 다 한 가닥씩 했던 인물들입니다. 하지만 협회 경기 그리고 PVP 뭐 일 대일 뭐 일 덱 사용하는 덱에서만 사용이 안 될 뿐이지, 어, 도장결투나 뭐 명예대결 이런 데에서 삼, 세 번째 덱 사용하잖아요. 어, 세 개의 덱을 사용, 사용하는데 그 세 개의 덱을 사용할 때는 요긴하게 쓰이는 녀석들입니다. 아셨죠? 예. 일 덱에서만 안 쓸 뿐이지 이 덱, 삼 덱에서는 충분히 사용할 수 있다. 사용하고도 남는 캐릭터다 라고 알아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신섭에서는 이 중에서 하나 얻어도 충분히 키워서 PVE 컨텐츠를 다 밀 수 있다. 그런 캐릭터들이라고 알아두시면 좋겠습니다. 한마디로 전성기는 다 지났지만 그래도 충분히 컨텐츠 미는데 그리고 이 덱, 삼 덱에서 쓸만하다 라고 생각해 주시면 됩니다. 아셨죠? 자, 그리고 A티어입니다. 이제 본격적으로 어, PVP 컨텐츠에서 나오는 녀석들이에요.
자, A tier에는 UR 금배, UR 멜자, UR 소닉, UR 지포, SSR 플러스 멜자, SSR 플러스 쿠로비카리가 있습니다. 자, UR 금속 배트는 이제 tier가 많이 떨어졌어요. 어, 원래 에스에스 tier나 S tier였는데 tier가 많이 하락해서 A tier입니다. 이제 플레임이 나와서 플레임이 있으면 진짜 막 이쑤시개죠. 힘을 못 씁니다. 예, 딜도 잘 안 들어가고. 그래서 금속 배트는 이제 tier가 맨 아래고요. 그래도 사용하는 사람은 사용합니다. 그래도 열여섯 명 중에 한 세 명꼴로 사용은 합니다. 자, 그리고 UR 멜자, UR 멜자 제가 좋다고 했는데 아직 좋진 않죠. 아직 써먹을 때가 막 그닥 많진 않습니다. UR 멜자. 하지만 UR 멜자 지금 tier가 낮다고 여러분 무시하시면 안됩니다. 나중에 플래시가 나오잖아요. 플래시가 나오면 개같이 떡상을 해서 UR 멜자와 UR 플래시 같이 쓰면 붕괴 폭발로 엄청나게 시너지를 봅니다. UR 멜자는 떡상하는 시간이 다가오기 때문에 미리 뽑아놨다고 해서 지금이 사기가 아니라고 해서 너무 실망하실 필요 없고요. UR 플래시 나오면 개같이 떡상해서 일 tier 바로 갈 거니까 기다려주시기 바랍니다. 자, 그리고 UR 소닉, UR 소닉은 UR 윈드 때문에 자리가 밀린 지 한참 됐고요. UR 윈드가 없으신 분들은 UR 소닉 사용하셔도 된다 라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그리고 UR 지포, 지포는 뭐 아토믹이 없거나 플레임이 없는 분이 사용하기에 좋고요. stun도 풀어주고 지속 데미지에 공격력 증가도 되니까 충분히 대체 사용 가능한 pick입니다. 그리고 SSR 플러스 멜자, SSR 플러스 쿠로비카리도 충분히 대체 사용 가능합니다. 뭐 아토믹이 없거나 플레임이 없거나 그 자리에 SSR 플러스 멜자, SSR 플러스 쿠로비카리 넣어서 사용해도 되기 때문에 대체 사용 가능한 pick이 바로 A tier 라고 말씀드리고 싶어요. 자, 그 다음 S tier입니다. S tier는 UR 아토믹 사무라이, UR 플레임이 있습니다. 자, S tier는 필수급이지만 대체가 가능한 pick이고요. 어, UR 아토믹도 솔직히 말하면 일 tier, SS tier에 넣으려다가 뺐습니다. 왜냐면 어, 아토믹이 충분히 지금 SS tier거든요. 하지만 왜 S tier에 뒀냐? 아토믹을 뽑은 사람이 거의 없어요. 예, 아토믹을 갖고 있는 사람이 거의 없어서 S tier에 놨고요. 그래서 제가 아토믹 뽑으라고 했는데 아토믹 해외에서 부동의 일 tier라고 말씀드렸잖아요. 예, 아토믹 지금 너무 좋고요. 일 tier 수준이고요. 근데 여러분들이 많이 갖고 있지 않아서 S tier에 놔뒀고, 그리고 UR 플레임도 솔직히 SS tier지만 UR 플레임이 있던 없던 속도가 느리면 지기 때문에 S tier에 놨습니다. 그리고 UR 플레임이 없어도 UR 지포를 대신 써서 사용해도 되기 때문에 무조건 필수 대체 불가는 아니기 때문에 필수급이지만 대체 가능인 S tier에 넣어놨습니다.
금배를 관짝으로 넣은 장본인, 장본인이기도 하죠. UR 플레임 좋습니다. 자, 다음은 마지막으로 대체 불가 일 tier SS tier입니다. UR 보로스, UR 킹, UR 스이류, UR 윈드가 있습니다. 자, UR 보로스 킹은 진짜 필수급이죠. UR 보로스는 핵심 어, 동제가 나오기 전까지 일 tier고, 그리고 UR 킹은 어, 대체 불가능한 추격, 추격 두 번에 미친 그 효율 때문에 체력 회복까지. UR 플레임 때문에 치료율은 조금 줄었지만 그래도 아직도 부동의 일 tier입니다. 그리고 UR 스이류, UR 스이류는 지금 거의 대부분 갖고 있고 거의 대부분 잘 키워놨죠. 그래서 UR 스이류가 지금 메인 딜러로 아주 요긴하게 쓰이고 있습니다. 전성기가 가장 긴 국밥 캐릭터가 바로 UR 스이류입니다. 진짜 나오자마자 계속 쓰이기 시작해서 지금 몇 개월을 쓰는 겁니까? 진짜 엄청 많이 쓰이고 있어요. 거의 뭐 한 칠 개월, 팔 개월, 구 개월 쓰이는 것 같아요. 진짜로. UR 스이류 아직까지 메인 딜러 맞고요. 아직까지 대체 불가 일 tier UR 스이류입니다. 그리고 UR 윈드 역시 대체 불가고요. 대체는 할 수 있습니다. UR 소닉으로 대체를 할 수는 있지만, 그리고 UR 플레임 때문에 스턴의 어, 중요성이 없어지긴 했지만 그래도 충분히 UR 윈드는 대체 불가 일 tier, UR 소닉보다 속도도 빠르고 스턴도 있고 충분히 대체 불가 일 tier이기 때문에 SS tier에 넣어놨습니다. 필수 캐릭. 자, 이렇게 보로스, 킹, 스이류, 윈드를 일 tier로 이천이십오 년 일월 티어리스트 마무리 하겠습니다. 자, 마지막으로 다시 한 번 더 말씀드리지만 제 티어 리스트는 백 퍼센트 정답이 아니고 반박 시 여러분 말씀이 다 맞습니다. 아셨죠? 여러분 말씀이 다 맞는 거예요. 반박하면 tier list는 정답이 없습니다. 아셨죠? tier list도 정답이 없고 덱도 정답이 없습니다. 여러분이 쓰는 덱이 정답인 거예요. 하지만 저는 간체 서버, 번체 서버, 동남아 서버를 통틀어서 가장 많이 정형화된, 가장 많이 쓰이는 덱을 여러분에게 설명드릴 뿐입니다. 무슨 말인지 아셨죠? 자, 이렇게 일월 티어리스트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요새 추워졌는데 즐거운 하루 보내시길 바라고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아이!